강원도민일보에서 제이 회 봄내 전국 시낭송대회를 하길래 국수를 추억하며 국수시 읽어 녹음해 봤습니다. 춘천축제극장 몸짓에서 본선 경연대회를 치른다고 되어 있네요. 마임축제 관람하며 하던 추억이 떠오릅니다. 몸짓으로 공연을 해서 기억이 오래 남는데 그 자리에 갈 수는 없겠지만 꿈을 꾸어보는 밤입니다. 국수시를 낭송해 봤다는 걸로 만족할 확률이 넘, 높지만 시를 읽으니 가슴이 풍성해집니다. 요번에 시낭송대회 지정시는 국수였어요. 국수시 두 편을 읽으면서 이 시를 준비했지만 많이 더듬어지지만 그래도 한번 낭송해 봤다는 그 꿈에 너무 행복합니다.